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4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계속 이 시간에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6시입니다. 6시에 역삼역에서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하였습니다. 배우자를 만나러 오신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 오늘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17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펑크 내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비가 오니까 오려고 하다 비가 와서 못 가겠어요. 못 가겠어요. 아마 그러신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7, 8명, 한 10명 가까이 됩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남녀 비율이 같게 이렇게 참석을 주셨습니다. 중요한 건 밸런스입니다. 밸런스. 남녀 밸런스가 잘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안 맞아서 미팅이 안 되신 분들도 계십니다. 개별적으로 만남 주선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강남 파라다이스는 사과나무를 심습니다. 그것이 저의 의무면서 책임이니까 말이죠. 오늘 외부에서 차 한잔을 함께 하신 우리 회원님들 계시죠. 임시 커플들 좋은 인연이 되시기를 기대를 합니다. 새로 참석해 주신 우리 음악하시는 여성 회원님도 오셨습니다. 예쁘시더군요. 개별적으로 또 처음 오셨는데 미팅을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잘 안 되신 분들 어쨌든 거의가 다 함께 나가셨는데 그 중에서 나이가 안 맞아서 그냥 가신 분들 계십니다만 해드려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SNS지만 그 말이죠. 강남 파라다이스 알바 안 씁니다. 알바를 쓰냐 무슨 이상한 댓글 같은 거 다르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말이죠. 댓글도 품격이 있습니다. 그런 댓글을 다는 거 아닙니다. 여기에 강남 파라다이스 저변에 많은 회원님들이 이렇게 회원님들이 계십니다. 또 저희 모임에도 나오십니다.
그리고 말이죠. SNS지만 그런 댓글 사양하고 말이죠. 또 저희 모임에 가끔 오시는 남성의원님 같은데 그 댓글 말이죠. 품격 좀 지키세요. 품격. 이 댓글을 보면 말이죠. 그분의 품격이 나옵니다. 악성 댓글입니다. 에디정 사심 없습니다. 에디정 무슨 이성간에 그런 관심 별로 없습니다. 그걸 무슨 유혹하려고 그렇게 옷을 입었냐. 그런 댓글, 나이에 맞는 옷을 입어라. 아니 내 나이가 어때서? 이 나이가 어때서? 그리고 내가 생각보다 몸이 큽니다. 입만한 옷 입으면 그렇게 낍니다. 이 와이셔츠도 105짜리입니다. 제가 몸이 기형입니다. 운동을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댓글로 그걸 말이라고. 품격을 지키세요. 그리고 나이값을 하세요. 나이값. 이 말이죠. 이 성격이 삐뚤어졌어요. 삐뚤어지니까, 심성이 삐뚤어지니까 세상 자체를 전부 삐뚤어지게 보는 것입니다. 정말로 제가 잘 아는 선배님 선배님 하는 분입니다. 그런 댓글을 달아가지고 그거 누가 보면 이분 진상이다. 어떤 여성분이 그러더군요. 그분이 누굽니까? 그분 아주 댓글마다 진상 댓글만 달더군요. 그런 이렇게 전화하시는 여성분들이 계시더군요. 그리고 말이죠. 오늘 9시 반인가 10시에 여성의원님 전화 왔습니다. 이분은 50대 후반이고 남성은 62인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65년생이니까 62이죠. 그런데 만나온 지가 꽤 됐는데 연락이 안 된다고. 전화를 안 받네요. 전화를 안 받네요. 왜 전화를 안 받을까요? 전화를 안 받을까요? 알겠습니다. 내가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친구분한테 제가 전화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말이죠. 이 남녀는 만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유럽에 여행도 갔다 오고 뭐 동남아도 갔다 오고 뭐 골프 치러도 같이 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말이죠. 제가 그 친구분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그 친구분은 여기 잘 오시지도 않습니다. 아이고, 그 친구 부도났습니다. 팬클럽입니다. 팬클럽. 어떻게 부도가 났습니까? 당자어음 해가지고 한 70억 원 부도가 났다고 말이죠. 안타깝다고 말이죠. 지금 구치소에 수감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당자 수표를 다 지금 수거를 하려고 회수를 하려고 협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야 나오지. 그렇지 않으면 중형을 선고받는다고 합니다. 특가법으로 인해 가지고 5년 이상이면 특가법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나오셔야 됩니다. 어쨌든 큰 사업을 하신 것 같은데 부도가 났다고 하니까 마음이 무겁습니다. 요즘 사회가 힘듭니다. 기업 환경이 참 힘듭니다. 그렇지만 말이죠. 사람의 운명이라는 것은, 또 운이라는 것은, 또 돈이라는 것도 그렇고 사업의 운이라는 것도 한참 올라가면 내려가게끔 돼 있고 내려가면 또 올라가게끔 돼 있는 것이, 이것이 자연의 순리입니다. 이분은 자연의 순리를 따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쨌든 다시 나오셔가지고 또 재기하실 그럴 분이십니다. 참 제가 이분을 자주 봤는데 그렇게 됐다군요. 너무 오래간만인데 그렇게 됐다고 그랬어요. 정말로 깜짝 놀랐습니다. 요즘도 그렇게 부도나는 분들이 계시구나. 어쨌든 힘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성분들에게 전화를 드렸죠. 힘을 내시라고 그랬더니 그 구치소에 면회를 간다고 하더군요. 면회를 가보시라고. 그런데 면회가 하루에 한 번인가 그런 것 같은데 그것도 잘 봐야지. 다른 사람, 중요한 사람이 업무적으로 할 때는 그것도 그것 때문에 못할 것이라고 잘 알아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참 요즘 같은 시기에 부도를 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은 정말로 우리의 생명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강남파라다이스 에디정이었습니다.